1941년 12월 7일 하와이 진주만에 울려 퍼진 포성은 세계사를 뒤흔들었다. 이 날을 기점으로 시작된 태평양전쟁은 단순한 영토 다툼이 아닌 두 나라의 전쟁 철학과 전투 패러다임이 정면으로 충돌한 대격돌이었다. 미국과 일본, 이 두 국가는 서로 전혀 다른 전쟁의 논리와 방식으로 태평양을 가로지르며 격렬하게 맞섰다. 특히 전투 양상, 병력 운용, 전략적 사고에서 뚜렷하게 드러난 미국과 일본의 전투 패러다임의 차이는 전쟁의 향방을 결정짓는 중요한 열쇠가 되었다. 당시 일본은 결전을 통한 단기 전쟁 승리를 목표로 삼았다. 적의 심장부를 빠르게 타격해 전의를 상실하게 만드는 전통적 사고방식에 기대어 기습과 과감한 돌격을 신봉했다. 반면 미국은 철저히 자원의 우위와 장기전을 바탕으로 체계적인 공세와 압박을 통한 승리를 추구했다. 이런 전략적 대비는 각국 군사 문화의 뿌리 깊은 차이에서 비롯됐다. 일본은 명예와 전사 정신을 중시했으며 병력 손실을 각오한 공격을 당연시했다. 반면 미국은 병력 보존과 기술 우위를 중시하며 전투에서의 효율성과 지속 가능한 전쟁 수행 능력을 핵심으로 삼았다. 이처럼 태평양 전쟁은 단순히 무기력이나 병력 숫자만의 싸움이 아니었다. 그 이면에는 전쟁을 바라보는 철학과 군대를 운영하는 방식 자체가 극명하게 엇갈려 있었다. 그리고 이 미국과 일본의 전투 패러다임의 차이는 결국 전장 곳곳에서 치명적인 결과를 낳았다. 일본은 치열한 결전주의 속에서 병력을 소모하고 전력을 분산시키며 점차 쇠락해갔다. 반면 미국은 압도적 생산력과 장기적 전략으로 태평양을 하나하나 장악해 나가며 전세를 뒤집었다. 오늘날 태평양 전쟁을 되돌아보는 이유는 단순히 역사적 사건을 기록하기 위함이 아니다. 이 전쟁은 군사 전략과 전투 사상, 그리고 국가 생존을 위한 선택이 어떠한 결과를 낳는지를 생생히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훈이다. 특히 장기적 관점과 유연한 전략이 없을 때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되는지를 일본 제국의 몰락을 통해 우리는 뼈아프게 확인할 수 있다. 그리고 이는 현대 전쟁뿐 아니라 국제관계 전반에도 여전히 유효한 시사점을 던진다. 태평양 전쟁은 단순한 무력 충돌을 넘어 전쟁을 바라보는 시각과 수행하는 방법론의 근본적 차이를 보여준 전쟁이었다. 이 전쟁에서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는 바로 미국과 일본의 전투 패러다임의 차이였다. 양국은 각자의 역사, 문화, 전략적 목표에 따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전쟁에 임했으며 그 차이는 전장의 승패를 가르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했다. 일본 제국은 전통적으로 짧고 강력한 결전을 통해 전쟁을 승리로 이끈다는 사고방식을 고수했다. 이는 과거 메이지 유신 이후 청일전쟁, 러일전쟁을 통해 체득한 방식이었다. 빠른 승리를 통해 정치적 목표를 달성하는 데 능숙했던 일본은 태평양 전쟁에서도 이러한 패러다임을 고수했다. 진주만 기습 공격은 바로 이 전략적 사고의 연장선상에 있었다. 일본은 진주만 공격을 통해 미국의 태평양 함대 전력을 마비시키고 미국이 협상 테이블로 나오게 하려는 목표를 세웠다.
하지만 미국은 이 전쟁을 단기전이 아닌 장기 총력전으로 인식했다. 진주만 공격 직후 프랭클린 D. 루스벨트 대통령은 우리는 승리할 때까지 싸울 것이다 라고 천명하며 국가 전체를 전시체제로 돌입시켰다. 미국은 방대한 산업력을 동원해 무기와 군수품을 대량 생산하고 안정적 보급망을 구축하여 태평양 전쟁을 장기전으로 끌고 갔다. 미국의 전략은 병력 보존과 효율적 전투 수행을 우선시했으며 장기적 물자 소모전에서 상대를 압도하려는 방향으로 설정되었다. 미국과 일본의 전투 패러다임의 차이는 주요 전투에서 더욱 명확히 드러났다. 미드웨이 해전 1942년 6월은 이를 상징하는 사건이다. 일본은 미드웨이 섬을 기습 점령하여 태평양 패권을 공고히 하려 했으나 미국은 사전에 암호를 해독하고 방어태세를 갖췄다. 전투 결과 일본은 항공모함 4척을 잃는 치명타를 입었고 이후 태평양에서의 주도권을 상실하게 된다. 미드웨이 해전은 단순한 전투의 승패를 넘어 일본의 결전주의가 가진 한계를 적나라하게 보여주었다. 반면 미국은 정보전과 물류 지원, 전술적 유연성을 중시했다. 미 해군은 항공모함 중심의 기동 부대를 조직하여 섬을 하나하나 점령하는 도약 전략을 구사했다. 이 전략은 모든 거점을 점령하는 대신 전략적 가치가 높은 섬만을 확보하고 나머지는 고립시켜 무력화하는 방식이었다. 이는 병력과 자원의 낭비를 최소화하면서도 지속적으로 전진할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이었다. 반면 일본은 각각의 섬을 목숨을 걸고 사수하는 전략을 택했고 이로 인해 병력과 자원의 손실이 누적되며 전체 전력이 급격히 약화되었다. 태평양전쟁 중반 이후 미국의 생산력은 전장을 압도하기 시작했다. 1944년 기준 미국은 매월 항공기를 9,000대 이상 생산했으며 항공모함과 전함을 꾸준히 투입하여 태평양 전역에서 해상 및 항공 우위를 확보했다. 반면 일본은 전시 경제체제의 한계로 인해 항공기, 선박, 연료 모두에서 심각한 부족을 겪었다. 미국은 이러한 상황을 적극 활용하여 공세를 강화했고 괌, 사이판, 이오지마, 오키나와 등 주요 거점을 차례로 점령해 나갔다. 특히 이오지마 전투 1945년은 미국과 일본의 전투 패러다임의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였다. 일본은 결사항전을 외치며 지하 요새와 동굴을 이용해 끝까지 저항했다. 병력 대부분이 전멸할 때까지 항복을 거부하는 전술은 전사 정신을 극대화한 일본식 전쟁 수행 방식의 전형이었다. 그러나 미국은 압도적 화력과 병력 동원, 지속적인 보급을 통해 끈질기게 전진했으며 이오지마를 끝내 점령함으로써 일본 본토 공략을 위한 교두보를 확보했다. 이처럼 태평양전쟁은 단순히 병력이나 무기의 차이가 아니라 전투 수행 방식의 차이, 즉 미국과 일본의 전투 패러다임의 차이에서 비롯된 결과였다. 일본은 명예로운 죽음을 강조했지만 이는 병력의 고갈과 전력 소모를 가속화시켰다.
반면 미국은 병력 보존을 최우선으로 하면서도 꾸준히 압박을 가하는 전략을 통해 최종적으로 승리를 거머쥐었다. 전문가들의 연구 역시 이 차이를 뒷받침하고 있다. 전쟁사 연구자인 존 톨랜드는 저서 인퍼미에서 일본은 짧은 전쟁을 기대했지만 미국은 긴 전쟁을 준비했다. 이 전략적 오판이 일본 제국의 몰락을 초래했다고 분석했다. 또한 국방부 군사편찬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태평양전쟁 후반부 일본군의 전투는 상징적 저항의 의미만을 가질 뿐 전략적 효과를 기대할 수 없는 단계에 이르렀다고 기록하고 있다. 결국 태평양전쟁은 누가 더 많은 군사를 보내느냐의 싸움이 아니었다. 그것은 누가 더 멀리 내다보았느냐, 누가 더 효과적으로 전쟁을 관리했느냐의 싸움이었다. 미국과 일본의 전투 패러다임의 차이는 단순한 문화적 차이를 넘어 생존과 패망을 가른 결정적 요소였다. 태평양전쟁은 무기나 병력 숫자만으로 승패가 갈리는 전쟁이 아니었다. 이 전쟁은 철저히 미국과 일본의 전투 패러다임의 차이가 불러온 결과였다. 일본은 전통적 명예관념과 단기 결전주의를 신봉했다. 기습과 돌격, 결사항전을 통해 전황을 바꾸려 했지만 이는 오히려 자원과 병력을 급속도로 소모하는 결과를 초래했다. 반면 미국은 산업력과 정보력을 동원해 장기적 전쟁 수행 능력을 극대화하며 전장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확장해 나갔다. 전투를 바라보는 관점, 병사를 소모하는 방식, 전략을 짜는 태도에서 양국은 너무나 달랐다. 일본은 한 번의 화끈한 승리로 전쟁을 끝낼 수 있다고 믿었지만 미국은 한 발 한 발 끈질기게 상대를 소모시키며 결국 전체 전쟁 구조를 붕괴시켰다. 이런 구조적 대비는 미드웨이 해전, 이오지마 전투, 오키나와 전투 등 주요 전장에서 여실히 드러났다. 결국 태평양 전쟁은 단기 결전이라는 환상에 기대었던 일본의 패배와 체계적이고 장기적인 전략을 구축했던 미국의 승리로 귀결되었다. 오늘날 우리가 태평양 전쟁을 되새기는 이유는 분명하다. 전쟁이든 경쟁이든 근시안적 승리에 집착하는 것은 반드시 패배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일깨워주기 때문이다. 전장의 승패는 단순한 용기나 결의로만 갈리지 않는다. 체계적 사고, 유연한 전략, 끈질긴 실행이 함께할 때 비로소 승리를 기대할 수 있다. 미국과 일본의 전투 패러다임의 차이는 이러한 냉정한 진리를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다. 끝으로 전쟁의 참혹한 현실과 함께 시대를 초월하는 교훈을 남긴 명언으로 글을 맺는다. 전쟁의 승리는 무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휘하는 이들의 머리와 심장에 달려있다. 나폴레옹 보나파르트.